가로주름을 없애기 위해서 정말 많은 연구를 했어요. 테스트도 하고 하면서 극복했거든요. 도배 품질이 올라감으로써 도배가 도장 쪽 자리까지 넘보고 필름 자리까지 넘보고 있어요. 벽장재도 마찬가지고 도배가 품질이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안녕하세요. 도배하는 마법사입니다. 기쁜 소식이 있어요. 도배가 품질이 엄청 올라갔어요. 인테리어 하는 쪽에서 도배가 지금 차지하는 포지션이 되게 많아진 것 같아요. 저만 느낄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 제가 이제 들리는 소리, 제가 이제 고객님들하고 만나면서 현장에서 만나잖아요. 그러면서 고객님들이 알려주는 그런 내용들이 기분 좋은 말들이 많더라고요. 인테리어를 하는 대표들, 실장들, 디자이너들 이런 얘기를 들어보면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도배는 어느 정도 이제 퇴출? 안 좋은 쪽으로 인테리어 쪽에서 밀고 끌고 가고 했어요. 단편적으로 그냥 얘기를 하자면 벽지를 붙여놓고 바로 위에 조명을 쏘는 거예요. 그럼 이 벽이 우글우글 가로주름이 보이잖아요. 사실 도배니까 보이는 거거든요. 저희는 벽지를 시공하고 나서 조명이 위에 켜졌을 때 보이는 가로주름을 없애기 위해서 정말 많은 연구를 했어요. 실험도 하고 테스트도 하고 하면서 극복했거든요. 근데 사실 그게 좀 어려운 거라서 도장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일이 없잖아요. 인테리어 현장에서 작은 부위만 하게끔 그런 식으로들 많이 했어요. 코로나 때 인테리어가 정말 호황이었잖아요. 그랬을 때 도배에 대한 단점 문제로 도장이나 필름 정말 많이 시공했는데 저희도 그런 거 이겨내기 위해서 정말 힘들고 피곤하고 하더라도 아마 모든 도배사들이 그렇게 했을 거예요. 열심히 연구하고 노력하고 해서 극복하고 무몰딩도 멋지게 해내고 도장이 아니더라도 무걸레 받이도 정말 잘 했어요. 도장을 하려면 베이스를 목공해서 잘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그런 반면 도배는 목공해서 잘 만들어 주지도 않고 잘 뽑으라고 하니 그것도 저렴한 단가에 도배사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퍼티도 해가면서 열심히 많은 분들이 노력을 했어요. 저희도 퍼티하는 거 많이 알렸고 홍보도 많이 하고 해서 도배하는 같은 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도배 품질이 월등히 많이 올라갔어요. 인테리어 업계에서 도배가 암암리에 정말 퇴출위기였어요. 도장 뭐 잘하지, 필름 잘하지, 벽장재까지 나오지. 도배 품질이 올라감으로써 도배가 도장 쪽 자리까지 넘보고 필름 자리까지 넘보고 있어요. 벽장재도 마찬가지고, 벽장재 그렇게 필요 없겠네, 도배가 알아서 하면 되지. 도배가 현재 이렇게 품질이 좋으니까 도배도 충분하다, 그런 인식이 현재 많이 생겼어요. 도배가 품질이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 같지 않고 좋은 자재, 좋은 벽지들이 나와서 그만큼 더 자리에 올라간 것 같아요. 앞으로 벽지가 더 좋아지고 도배사들도 더 많이 도배 시공하는 방법들을 개선해서 품질이 더 좋아질 것 같아요. 도배하는 입장으로서 이런 얘기 들으면 뿌듯한 게 많은데요. 반셀프 하시는 고객님들 저희가 현장에 도배를 많이 해드려요. 그러면 어떤 분은 마법사님 연예인 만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시고, 제가 1순위로 도배 일정 잡고 나머지 공종을 마쳤어요. 마법사님 모시기 위해서 도배 정말 너무 좋아요. 이렇게 저희가 작업하고 나서 조명 들어오고 이런 거 하면 딱 확인이 되거든요. 조명이 있는데도 이렇게 도배가 도장 같아요. 이런 말씀 많이 해주시고요. 그냥 좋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도장이 뭐 훨씬 더 좋겠죠. 포티스 벽지 같은 걸로 시공하면 도장에 준한 그런 정도의 품질도 뽑아내고요. 무몰딩 시공은 많이 옛날부터 그렇게 시공했고 올해는 거의 무걸레 바지 시공을 한 것 같아요. 봄부터 지금까지 계속 무걸레 바지 시공했던 것 같아요. 이만큼 도배에 대한 품질이 올라갔다고 보거든요. 인테리어 컨설팅 하시는 미대 오빠 그 이재희 대표님도 컨설팅 하시는 고객들이 도배하는 마법사 팀을 섭외하시길 원하신대요. 저희도 이제 일정이 맞아야 하니까 일정이 안 돼서 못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일정이 되면 저희가 되는 스케줄에 나머지 공정들을 어떻게 해서 맞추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하신다 하더라고요. 재미난 말로는 목공 반장이 언제부터 도배 스케줄에 전 공종을 맞췄냐 뭐 이렇게도 말씀하신대요. 전에는 사실 이제 목공이 되는 스케줄에 따라서 이제 나머지 일정들이 다 와서 붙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도배 도장같이 잘 뽑아내고 멋들어지게 실력 좋은 그런 도배 팀들은 미리 예약을 해서 나머지 공종을 맞춰요. 저희도 이제 그런 얘기 고객님들한테 들으면 기분 좋고 도배가 정말 품질이 많이 올라갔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은 하고 있어요. 도배가 더 좋아지려면 새로운 아이디어를 많이 내고 연구도 많이 해서 그 자리를 탄탄하게 한다고 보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턴키로 하는 현장, 저희가 인테리어 계약을 해서 우리 현장에는 문선 없이 무문선 작업하고요. 그러면 이제 벽지로 다 감싸 들어가잖아요. 인방을 털 수 있으면 스텝도, 인방을 못 털면 무문선으로 작업을 해요. 그리고 방 안쪽에 문선이 보통 서요. 그 문선 자리를 필름으로도 많이 하는데 저희는 그 문선을 없애고 벽지를 감아서 마감을 해요. 필름이 들어가는 부분이지만 포티스 벽지가 필름에 거의 준한 그 정도 강도를 갖고 있어서 필름처럼 벽을 감아 들어가면 각이 엄청 좋고 tone and manner라고 해서 벽지하고 이질감이 없어요.
안팎에 같은 거 하기 때문인 것 같고요. 문 하나만 색 잘 맞춰서 유럽 미장 같은 벽지를 썼으면 유럽 미장 같은 필름을 해서 맞추면 상당히 예쁘게 나와요. 저희가 맡은 인테리어 턴키 현장에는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해드리고 인테리어 미팅 할 때 고지도 해드리고 해요. 저희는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런 게 싫으면 이제 저희랑 조금 안 맞는 것 같다 이런 것도 안내해드리고, 도배 품질이 많이 올라갔다는 소리도 듣고 너무 좋아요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상당히 기분은 좋아요. 우리가 뭐 도배하는 사람 입장에서 많이들 열심히 노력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앞으로 더 가야 할 길 방향도 정해지고 그런 것 같아요. 도배는 인테리어 현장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곳이거든요. 도배지가 붙으면 그게 마감인 거고, 타일도 마찬가지로 타일 한 장이 올라가면 마감이기 때문에 마감하는 공정들이 정말 힘들어요. 마지막에 이제 작은 거, 도배는 1mm도 안 되는 <laughs> 이음매 살짝 벌어지는 그 1mm도 안 되는 거 가지고 컴플레인을 받거든요. 말이 돼요? 벽지를 붙였는데 다른 공정들 마루니 뭐니 뭐 그게 다 그냥 허용되는데 도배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살짝살짝 보일 수는 있어요. 찾으려면 찾잖아요. 0.1mm 정도 살짝 보이는 그런 것들인데 저희도 그런 거 없이 하려고는 노력을 하는데 좀 안 되는 것도 있고, 꼭 이제 시공상의 문제가 아닌 벽지에 대한 문제도 있고, 고객님들도 많이 이해는 해주시죠. 저희도 이제 먼저 사전고지를 드리고, 뽀띠스 벽지 같은 경우에 좀 예민해요. 그런 거 좀 문제가 많이 있는 것 같고요. 벽지 회사에서도 갈 길인 거고 시공자들도 풀어야 되는 숙제이기 때문에 이런 거 좀 더 연구하고 더 앞으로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도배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앞으로도 지금 인테리어 계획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도배 믿고 맡기셔도 될 거예요. 많은 도배사들이 도배 잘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저희 이제 도배하시는 분들도 더 좋게 하려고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앞으로 도배 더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